이거는 1400. 다른 루트 가자, 다른 루트. 아, 근데 이게 좋은 거 같은데. 육체로 갈까? 육체? 물질 만능주의? 돈으로 가자고, 돈? 재무로 가자고요? 정치, 의학? 정치도 있어? 지식도 있네. 재판은 없어, 기술이. 초능력? 돈? 야, 돈으로 가자. 야, 돈으로 몰고 해. 뭐야, 이거. 매주 가진 돈에 이자를 받는다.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퇴근 스킬. 돈을 던지고 사장이 그걸 줍는 동안 퇴근한다. 흥정. 되게 쓰레기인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볼게요. 주식. 변호사 고용. 기업 인수. 사죄하면 사장을 달군 불판 위에 사죄시킬 수 있다. 야, 도계자 시킬 수 있어. 체불 임금을 놀린다. 이건 그렇게 지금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의학도 하나 찍을까요? 뭔가 이거 육체를 하나 찍으면 안 죽을 것 같은데 잘. 아, 이 루트는 알바에서 돈을 버는 루트예요? 다른 것도 여러만 먹고 죽을까? 체력을 높인다. 달리기. 소화력. 숙면. 자고 있을 때 체력 회복한다. 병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 잔상. 빠르게 달려나감으로 잔상을 남겨 퇴근할 줄 모르게 하는 기술. 이거 한번 다 열어보고 죽을게요, 이번 판은. 어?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저거 찍어봐야겠다. 사슬 묶기. 마스터하면 사장을 초능력으로 해치울 수 있다. 의학도 찍어볼게요. 좋은 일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 저거는 못 믿겠어. 마취. 사장을 재우고 퇴근한다. 제약. 어? 뭐야 이거? 약을 만들 수 있어? 뇌수술. 마스터하면 사장의 뇌를 개조할 수 있다. 개꿀인데요? 면역. 수액. 생활. 연기. 퇴근 스킬. 아픈 척해서 연기 퇴근할 수 있다. 알바. 알바 버는 돈이 늘어난다.
바느질. 아, 이쪽은 엔딩이 없네. 생활은 엔딩이 없네요. 지식. 법. 사장을 고소하고 재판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 업무 자동화. 업무로 인한 체력 소모가 줄어들지 않는다. 1은 줄어드네 무조건. 뭐야 이거.
다큐 다큐.
예의. 고향 방문 시 만날 수 있는 어르신 숫자가 는다. 좋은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이거랑 알바를 많이 찍어가지고 어때요? 찍어볼게요. 신고. <laughs> 소프트웨어 단속 확률을 높인다. 노동법. 주급이 상승한다. 야, 이거 좋다. 야, 지식 루트로 갈까요? 야, 우주로 보내버릴까? 레슬링. 근육 버스터를 시정할 수 있다. 야, 뭐가 제일 좋지? 나머지는 이거 찍을게요. 죽을 거라 어차피. 야, 뭐 찍지? 우주로 보내버릴까? 지식 쪽으로 가자고? 야, 우주로 보내버리겠습니다. 이거 안 되겠어. 노동법이랑 공부를 해서 이거 완전히 없애버리겠어. 초능력과 지식. 뇌수술. 근육버스터가 사이다라고요? 초능력으로 잉여 노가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잉여력 몇이었죠? 의학? 의학은 되게 별로야. 의학 찍을 바에는 이거 고향 아니다. 이것도 어차피 주말을 반납해야 되는 거니까. 생활이랑, 아, 이번에 죽으면 1500 정도 돼요? 생활이랑, 생활은 필수인 것 같아. 야, 생활이랑 범죄를 찍죠 이거. 아니다, 아니다. 초능력이랑 지식이 제일 좋다고? 생활이랑 초능력이 제일 좋다고요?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행운이 좋은 것 같아. 범죄? 야, 아니다. 한번 범죄는 영원한 범죄다. 범죄랑 지식 찍겠습니다. 일단 죽어. 범죄 찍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안 죽을 것 같은데 며칠 동안은.
범죄 엔딩 보기로 했으면은 범죄를 봐야지. 앞바다에 묻기로 했으면 잉여력 노가다 두 번만 하면은 좋다고요? 아, 그러면 범죄를 해서 범죄를 찍고 돈을 많이 벌어놓자. 알바를 하자. 범죄를 해서 알바비를 찍은 다음에. 좋았어. 잉여짓 해, 잉여짓. 자, 잉여짓 해. 가만히 냅둬도 안 죽네. 이거 바로 죽을게요. 의자 레이스. 퇴근한다.
아니, 이 자식이.
한번 보자. 아, 돈이다. 당신의 탐욕, 사장의 절제력. 와, 돈이다. <laughs> 아, 이러고 난 퇴근하는겨? 계속 일한다. 야근 좀 시켜주세요. 야근하고 싶어요. 걸어서 퇴근. 이제 한 가진다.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야근 좀 시켜달라고요, 사장님. 아, 체력 계통 식어서 너무 많이 올라. 잉여짓. 아, 거의 풀피됐어. 열심히 깎아놨는데. 출근한다. 죽겠다. 야근하면 죽겠다. 뾰롱. 걸어서 퇴근. 사인 심장마비. 자, 받겠습니다. 아까 몇 개였죠? 제가 한 1700개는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1900개. 괜찮은데? 자, 1900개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요. 뭐하지, 뭐하지, 못 찍지, 못 찍지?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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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범죄를 찍자. 범죄를 찍고 돈을 엄청 많이 벌어가지고 하자. 왜냐면은 내가 범죄를 찍기로 했잖아? 그럼 범죄를 찍어야 돼요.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얘가 왜 처음에 범죄를 찍어야 되는데 왜 엔딩에는 범죄를 안 찍지? 하고 궁금해 하신단 말이야. 이거 절도 그리고 필요 없어. 남자 곤조가 있죠. 하고 그냥 돈 많이 벌어가지고 알바 계속 뛰어가지고 뇌물을 많이 사자. 몰빵을 찍어서. 우와! 잠깐만! 횡령 마스터했어. 딴 거 안 찍으니까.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조직 인수 안 찍어도 되네. 맨 처음에.
띠링 띠링. 현상금 4천만 베리가 되었다. 야, 계속 가. 아, 이거 뭐 이거 사장님 이거 그 체불 늘리는 게 어느 쪽이었죠? 그 체불 임금 늘리는 게 어느 쪽이었죠? 이거 지식 쪽이었나요? 지식에서 노동법이었나? 여기 있는 거였나? 이거였나? 4,000원, 4천만 원. 4천만 원이면 초신성급 아니에요? 아닌가? 자, 지식 아래에 있어? 지식 아래 이거? 생활에 있었나요? 지식 아래쪽? 없는데요? 야, 한번 죽자 이거. 승수 확률 한번 보고 죽겠습니다. 경찰 자주 온다네. 아, 지식 중 아래 거? 아, 이번 거 그냥 죽을게요. 아, 씨! 잘못 눌렀다. 아니요, 참는다. 야, 20병 사야 돼. 20병 사면은 무조건 확정 승리거든요? 20병이 200만원이거든? 금방 모아, 200만원. 하루에 60만원이면요. 6, 38, 6, 4, 24. 금방 모아요. 참는다. 금방 모아, 생각보다. 게임 이름은 임금 체불 시뮬레이션입니다. 좋았어. 이거 찍어가지고 잉여력이나 더 받자. 아, 조직 인수를 그럼 나중에 찍을게요. 그러면 임금을 천천히 올리면서, 그러면은 그렇게 하자. 이거 잉여짓. 미친 소리야. 주말에 출근?
아니, 이 자식이.
좀 쉽시다 진짜. 쇼핑. 잉여짓. 참는다. 이거를 이제 그러면은 그렇게 합시다. 이거를 횡령만 찍고 조직 인수를 나중에 찍읍시다. 횡령만 찍고 그 임금을 많이 늘리죠.
그러면은 일단 돈을 많이 법시다. 이렇게 하고 협박도 찍지 말고 법. 여기서 이거였죠? 5%씩 오르네 얘. 200만원을 빨리 모으자. 이렇게 찍어두고 나중에 올릴까? 오케이. 이렇게 찍어두고 나중에 올립시다. 좋았어. 돈을 많이 벌고, 아, 협박도 좀 찍을까요? 어차피 쟤 올라가는데 협박 찍어보라. 협박 2개만 찍어둡시다. 느낌표는 스킬을 찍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허수아비를 5개씩 쟁여놔야겠네. 일주일에 5번 올 수도 있으니까. 선글라스는 제가 지금 현상금 3천만원이라서 그렇습니다. 주급이 75만원이야 이제. 그러면은 3주만 버티면 된다. 좋았어. 잉여직. 잉여직. 조직인수 안 찍어도 아까 죄만 찍었을 때도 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허수아비 하나 찍고. 잉여직. 쩐다. 횡령 60만원. 참는다. 이거 뇌물을 미리 사둘까? 횡령 60만원. 정전 나이스. 4개를 찍어야 되네. 5개, 5개가 필요하니까 5, 25, 250. 잉여력은 250 필요하고. 고마사 돈 아껴 넣어. 그쵸? 경찰 횡령만 와도 였었죠. 현상금 되면은 경찰이 오는 것 같아. 방문 판매원 물건을 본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사둘게요. 4개. 이거는 만약에니깐. 잠깐만, 얘 사기꾼. 뭐야, 아니구나. 뭐지? 한 달에 60만원씩 횡령하는데 안 잘리네. 근데 필요 없습니다.
좋았어. 잉여짓. 이거는 일부러 안 찍고 있는 거예요. 한 번에 찍으려고. 돈 모아서. 아르바이트 하자 이제. 참는다. 아, 돈이 더 많이 필요한데? 돈이 더 필요한데? 회사에 오늘 쉰다고 전화한다. 아, 좀 쉽시다 진짜. 진짜 내가 누군지 알아, 마! 좋았어. 잉여짓. 좋았어. 잉여력은 50만 올리면 되고. 지금 승수율 몇인지 한번 볼걸. 퇴근한다.
아니, 이 자식이.
승수율 몇인지 볼게요. 퇴근부터 하고. 나이스. 승수율 몇이지? 마이너스 200만원이 필요하네요. 전 그러면 마이너스 95%니까 200만원이라. 어느 세월에 모으냐 200만원. 훔쳐먹는다. 잠깐만, 이거 죄 오르면은 이거 설마. 잠깐만. 퇴근한다.
아니, 이 자식이.
마, 좀 퇴근 좀 합시다. 엔딩 좀 봅시다, 마. 와, 2 나왔어. 2 남았어 지금. 놔둔다. 와, 씨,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 잉여짓 필요 없고, 아르바이트 돈이 필요합니다. 잉여짓. 좋았어. 참는다. 고소한다. 오케이. 200만원. 이번 달만 버티면 돼. 여러분들 이번 주만 버티면 돼요. 이번 주 버티면은 채권거의 필요 없고, 이번 주만 버티면은 제가 양주 이빠이 사가지고 고소할 수 있어요.
아니, 이 자식이.
뇌물이랑 한 번에 찍을 거예요. 아, 넌 죽었어 이제. 야, 걸어서 퇴근해. 돈 모아야 돼. 가진다. 이번 주만 버티면 다음 주에 할 수 있어. 이빠이 모아야 돼요 진짜. 필요 없다.
아니요, 그러려면 승소를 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퇴근해야 되는데 퇴근 안 했네. 이거를 하려면은 승소 후 체불액 200만원일 때 가능한데, 그러면 이거 둘 다 찍는데 250 필요하잖아요. 그럼 8만 모이면 되고, 양주 하나에 10%니까는 20개 사면은 200%. 200개 사야 돼. 간다. 횡령 메타다, 횡령 메타. 야, 참아. 거절해.
아니, 이 자식이.
아, 퇴근 좀 합시다, 진짜. 너 지금, 날 몇 번이나 죽인 줄 알아? 알바. 오케이, 다 모였어. 모든 키카드는 다 모였어요. 알바. 자, 200만원 모였고요. 이번 주 금요일에 다 찍고 엔딩 봅니다. 어이. 어이, 사장님. 어이, 사장님. 어이, 뭐. 이번 주가 마지막이네요, 사장님 보는 것도. 어허, 사장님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가시네요, 또. 사장님, 퇴근 좀 합시다, 진짜. 어? 슬슬. 안 됐다, 아그들아. 이거 오한마 가져와야 쓰겠다. 아니, 좀 아프다고요, 예? 또 이걸 출근을 시키네요, 사장님. 야, 안 되겠다, 아그들아. 오한마 가져와야 쓰겠다. 마. 됐다. 금요일에 스킬 다 찍습니다. 안 되겠다, 아그들아. 연장 챙겨라. 아, 사장님. 그래. 마지막 만찬 한번 같이 먹어드리죠. 하, 안 되겠다, 아그들아. 양주 넉넉하게 넣어드려라. 아, 마지막 좀 쉬어야겠구만. 마, 고향 좀 가고 고소한다. 사장님, <clears throat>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자, 체불액 375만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장님. 화려하게 가셔야죠.
한 번만 봐줘. 우리 친하잖아. 구두 핥기, 가랑이 아래로 기기, 바다에 던지기. 안되겠다 악어들아. 오한마 가져와야 쓰겄다. 아! 잠깐만, 이게 끝이라고요? 아, 사장님 거기서 니모나 한번 찾아보이소. 전 가보겠습니다. 와, 이씨, 드디어 엔딩 봤어. 야, 엔딩 보기 개 힘들어 이거. 와, 엔딩 전부 다 이거 다 못 봐요. 이거 10시간 해야 돼 내가 볼 땐. 퐁당퐁당 사장을 던지자. 1년 출근. 사표 사용. 엔딩 5야? 이렇게 임금 체불 시뮬레이션, 체불 시뮬레이션 엔딩 봤습니다.